안녕하세요. 얼마 전 저를 비품에 비유한 남자친구와 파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람한테 그것도 결혼할 여자더러 비품이라니 아마 들으시자마자 말이 되나 싶으셨을 거예요. 저도 아닌 게 아니라 처음엔 제가 잘못 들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이후로도 저를 마치 하자 있는 상품처럼 표현했습니다. 게다가 하자 있는 저를 자기 식구들이 가족으로 받아주기로 했으니 어느 정도는 부당하더라도 제가 참아야 한다는 식이었죠. 하지만 저는 제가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할 만큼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 그런 남자친구의 사상을 손톱만큼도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파혼하자 했네요. 그런데 더 소름 끼쳤던 건 제 이별 통보에 남자친구가 보인 반응이었어요. 저더러 파혼하면 저만 손해라고 제 하자에 하나 더 플러스 원이 될 뿐인 걸 왜 모르냐 했으니까요. 정말이지 이게 바로 가스라이팅인가 싶으면서 이 인간이 정말 사람은 맞나 싶대요. 보통은 상대한테 어렵고 힘든 과거가 있었다고 하면 그걸 품어주진 못할 망정 일부러 건드리진 않는데. 아무튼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건 세상에 이런 인간도 있다는 걸 알리고 싶어서이니 다들 염두에 두시고 사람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 저는 연애는커녕 친구들하고도 만나지 않았을 만큼 오로지 집과 회사만을 오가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생활을 해왔던 이유는 실은 제가 가족이 없거든요. 그렇다고 뭐 고아원에서 자라고 그런 건 아니고 저희 부모님께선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이혼을 하셨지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알았지만 저희 아버지가 어머니를 많이 힘들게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머니가 결국 못 견디고 집을 나가셨던 거죠. 하지만 자라는 내내 아버지를 비롯한 친가 어른들이 마치 저희 어머니가 남자에 미쳐 저를 버렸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걸 들어왔기에 어머니가 두어 번 저를 찾아오셨을 때도 지금 제가 생각해도 아주 냉정하게 어머니를 모른 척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니도 더는 찾아오시지 않대요? 그런데 제가 대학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이후로는 친가 쪽 어른들과도 소식이 끊겼고 그렇게 저는 혼자가 됐네요. 그리고 그때부턴 뭐 한마디로 살아남기 위해서 아둥바둥 참으로 열심히도 살았어요. 그렇다 보니 연애는 고사하고 당장 친구들하고 맘 편히 카페 다니고 그럴 여유조차 가질 수가 없었죠. 그런데 그런 제 모습이 남자친구의 눈에는 그저 성실하고 노력하는 사람처럼 보였던 모양이에요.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훅 다가와선 한결같은 제 모습이 좋다며 자기랑 사귀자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남자한테 고백을 받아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어떻게 거절을 해야 하는지, 거절을 한 후에는 어떻게 해야 아무렇지 않게 지낼 수 있을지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죠. 그래서 어쩌지를 못하고 갈팡질팡하다가 얼떨결에 연애를 시작하게 됐네요. 하지만 아무리 제가 연애 경험이 없고 뭘 잘 몰랐다고 해도 이렇게 부모 형제도 하나 없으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본다는 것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귀고 한 일주일 만에 제 가족 관계부터 털어놓았어요. 그리고는 지금이라도 헤어지고 싶다 하면 이해한다고 괜찮다고 했죠. 그런데 남자친구가 의아하단 표정으로 제 가족관계랑 우리가 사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저한테 되묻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자기는 그런 건 상관없다며 신경 쓰지 말라는데 솔직히 남자친구의 그 반응에 제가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부턴 저도 마음의 문을 온전히 열고 남자친구와 만나왔네요. 그리고 그렇게 사귄 지 일 년 만에 남자친구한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받았는데 그 순간 드디어 나한테도 진정한 가족이 생긴다는 기쁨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정말 쏟아지더라고요. 하지만 기쁨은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가족을 만든다는 건 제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어렵고 까다롭고 무엇보다 불편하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처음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학창시절 이후로 남의 집에 가본 일도 없었고 그런데 이제 그냥 친구도 아니고 결혼 상대의 집에 간다고 생각하니 전날부터 어찌나 떨렸는지 몰라요. 하지만 딱히 물어볼 사람도 없고 해서 인터넷을 찾아보니 다들 하나같이 안 좋은 이야기만 하대요. 그러니까 제 긴장감도 정말 극에 달했죠. 그래서 결국 청심환까지 먹고 남자친구 집에 도착했는데 다행히 어머님 아버님 다 오느라 수고했다며 저희를 반겨주셨고 남자친구의 하나뿐인 누나라는 분도 적당한 정도로 아는 체를 해주시대요. 그리고 초반엔 그럭저럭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는데 이후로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자꾸 제 가족관계에 대한 불편한 이야기가 튀어나오기 시작했어요. 식사를 마친 후 어머님이 다 먹은 사람들은 거실에 가 있으라 하시길래 저도 남자친구 뒤를 따라 졸래졸래 거실로 향하니 남자친구가 대번에 저는 어머님 곁에 있어야지 자길 왜 따라오냐입니다. 게다가 제가 뭐라 대꾸할 새도 없이 어머님께선 놔두라고 그런 건 어려서부터 자연스레 배워야 하는 거라고 하시는데 제 자격지심 때문인진 몰라도 마치 제가 가정교육을 제대로 받질 못했다는 식으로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럼 당신 누나는 왜 어머니 곁에 안 있고 티비나 보고 있는 거냐 따지고 싶었지만 그랬다간 또 가정교육을 운운할 것 같아서 결국 그냥 멋쩍게 웃고는 이후로 어머님 곁에 딱 붙어서 뒷정리를 비롯한 온갖 잡일을 도맡아 했지요. 게다가 어이가 없었던 건 그날 이후로 어째선지 남자친구 집에서 밥만 먹었다 하면 어느샌가 어머님까지 거실에 가 계시고 저만 혼자 설거지를 하고 있기 일쑤더라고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말은 안 했지만 솔직히 저만 마치 하녀가 된 듯한 게 어찌나 서글프던지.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하루는 제가 모처럼 몸이 좋질 않아 병가를 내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는 제가 이런 이유로 집에 있다 하니 잘 됐다는 황당한 소리를 하면서 그럼 어머님 가게 좀 봐줄 수 있겠냐대요.
어머님께서 혼자 가게만 지키고 있으려니 아주 좀 있으신다고 며칠째 앓는 소리를 하셨다면서요. 아니 도대체 내가 몸이 아파 회사도 못 갔다는 말은 어디로 흘려들었나 싶은 게 기가 막히대요. 그래서 제가 진심이냐고 되물으니 아니 어차피 가게에 손님도 없는데 집에서 쉬나 가게에서 쉬나 별반 차이가 있겠냐면서 원래 딸들은 엄마가 고생하면 그렇게들 한다나요? 그리고 이때는 정말이지 말을 하면 할수록 속에서 열불이 올라와서 그럼 당신 누나는 뭐하냐고 그랬습니다. 참고로 언니는 무직이에요. 본인은 프리랜서라지만 남자친구 말로는 일감이 들어온 게 언제적 일인지 기억도 안 난다고요. 아무튼 그랬더니 자기 누나가 엄마한테 점수 딸 일이 뭐가 있냐입니다. 그리고는 아쉬운 사람이 움직여야지 그러는데 이때부턴 진짜 조금씩 현타가 오대요. 그러다 정점을 찍은 건 혼수 이야기가 나오면서였어요. 사실 제 쪽으로는 어른들도 안 계시고 하다 보니 따로 상견례 같은 거 없이 그냥 어머님 아버님이 정해주시는 날짜에 식을 올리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결혼식 비용은 남자친구 말로는 어머님 아버님이 얼마 해주실 거고 자기도 모아둔 돈이 좀 있다고는 했는데 어째선지 번번이 구체적인 액수는 말을 안 해주고 어물쩍 넘어가기 일쑤였지요. 그래서 저도 제가 모아둔 돈이 얼마라곤 말은 안 했어요. 그냥 당신이 해오는 거에 비슷하게 맞춰가겠다고만 둘러댔달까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하루는 남자친구가 싱글벙글 웃어대길래 왜 그러냐 물었더니 저한테 왜 말을 안 했냐면서 막 저더러 기특해 죽겠네 어쩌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말을 하라고 조금 짜증을 냈더니 어이없게도 제가 사는 집 등기부 등본을 떼어봤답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아파트가 대출 하나 없이 제 명의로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기분이 정말 좋지가 않았습니다. 뭐라고 딱히 표현하긴 힘든데 남자친구가 아무리 대단하네 어쩌네 해가며 저를 치켜세워줘도 기쁘기보다는 불편한 마음이 더 컸거든요. 아마 그동안 남자친구에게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이었기에 더 불편하게 느껴졌던 것도 같네요. 게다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말을 한 건지 어머님도 제 아파트에 큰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끼케야 전세계권이 했는데 대단하다면서. 그리고는 저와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결혼하면 신혼살림은 당연히 제 아파트에서 차리면 되겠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니 얼마는 도와주실 거란 이야기도 없던 이야기처럼 되어버렸죠. 그리고 거기까지는 그래요. 어차피 있는 집 놀려서 뭐 하겠어요. 들어와서 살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이 빚까지 내서 결혼 비용을 대주셔야 하는 상황이셨다면 뭐 그것까지도 제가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의 욕심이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는 거죠. 결혼 날짜도 정해지고 청첩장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몸과 마음이 바빴던 와중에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혼수를 좀 보러 가야 하지 않겠냐면서 백화점에서 만나자고 하시대요. 사실 어쩌다 보니 집도 제가 해가는 모양새가 된 마당에 정작 혼수 이야기는 이런 방구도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그냥 쓰던 걸 써야 하나 저도 나름 생각이 많았는데 어머님이 먼저 그렇게 얘기를 꺼내시니 저도 모르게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 좋게 알겠다 하고 그렇게 약속 시간에 맞춰 나갔는데 어머님은 혼자가 아니셨습니다. 남자친구 누나도 같이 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뭐 워낙에 어머님이랑 남자친구 누나가 평소에도 여기저기 잘도 붙어 다니는 걸 알고 있었기에 그러려니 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걷다 보면 어느샌가 어머님하고 언니는 저 앞에 가 있고 저는 뒤에서 졸졸 쫓아다니고 있었으니 솔직히 기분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게다가 혼수를 보자더니 가정가구는 뒷전이고 그저 여성복 매장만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는데 정신이 없더라고요. 매장에 들어가서도 서로 권하고 구경하느라 바빴지 저한테는 티 한 장 입어보란 이야기도 없었죠. 그러니 저도 점점 표정 관리도 안 되고 예민해지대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명품 매장 앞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머님이랑 언니가 여기다 여기 하더니 저한테는 가타부타 말도 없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긴 또 왜 들어가나 하는 생각으로 뒤따라 들어갔는데 미리 뭘 봐둔 게 있었는지 들어가자마자 점원한테 이거 보여달라 저거 보여달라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눈에 들어오는 가방이 하나 보이길래 좀 보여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원이 하얀 장갑을 낀 손으로 정말 무슨 신주단지 모시듯이 살포시 테이블 위에 내려놓는데 가죽이 좋아서 그런지 윤기가 흐르는 게 예쁘긴 하대요. 그래서 살짝 어깨에 걸쳐보니 좀 태가 나는 것도 같고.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랑 언니가 저를 보고는 네가 그런 가방이 왜 필요하냐입니다. 듣기론 회사랑 집만 오간다면서 그거 들고 어디 갈 거냐고요. 그러더니 자기들 좀 보라며 너무 예쁘지 않냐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었어요. 어머님이고 언니고 두 사람이야말로 어머님은 가게만 나가시고 언니는 백수인데 왜 명품백이 필요한가 싶은 게. 하지만 뭐 제가 사줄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러네요. 잘 어울려요 하고 대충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면 예단은 이걸로 하면 되겠네 하시는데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예단이라니 집을 해가는 마당에 왜 예단까지 해가야 하지 싶어서 말이죠. 그리고 정작 저한테는 예물 하나 주신 것도 없으셨으면서. 그리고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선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단해드린다고 말씀드린 적은 없는데 무슨 얘기신지 모르겠다고 받아쳤거든요. 그랬더니 이번엔 언니가 나서서는 저더러 그런 맨손으로 시집 오려고 그랬냐대요. 그리고는 진짜 어이없다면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냐는데 저야말로 어이가 없어서 아니 집을 제가 해가는데 예단까지 바라시는 건 너무하신 거 아니냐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네가 집을 해오는 게 아니고 그냥 네가 사는 집에 내 아들이 들어가기로 한 거지 이러시는 거예요.
집을 해온다는 건 제가 새 집을 사서 와야 하는 건데 그런 게 아니지 않냐면서요. 기가 막혀서 정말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뭔가 착각하시는 것 같다 하곤 어쨌든 저는 그 백을 사드릴 생각이 없으니 그런 줄 아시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홧김에 제가 들어봤던 백만 보란 듯이 일시불로 계산해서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 얼마 후 집에 가고 있는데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님이랑 언니가 아주 노발대발 난리가 났다면서 명품 매장에서 제가 두 사람한테 아주 개망신을 줬다던데 이게 다 무슨 소리냐? 그래서 있었던 일 그대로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갑자기 언성을 높이더니 저더러 생각이 없냐면서 지금 솔직히 어머님이 어떤 심정으로 저를 며느리로 받아들이기로 하셨는지 모르겠냐입니다. 그리고는 하다못해 쇼핑을 가도 하자 있는 건 엄청나게 싸게 팔거나 아니면 덤으로 끼워주는 거 모르냐면서 그렇게 생각하면 답이 나오지 않냐는데 너무 충격이었죠. 그래서 지금 말 다 했냐니까 자기도 아차 싶었는지 말이 그렇다는 거라면서 얼렁뚱땅 아무튼 제가 심했다고 그런 와중에 제 백만 샀다는데 정말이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해대는데 이미 더 이상 남자친구가 뭐라건 제 귀엔 하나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아무리 말이 그렇다는 거다 그냥 비유다 해대도 무의식적으로 평소에 남자친구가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고밖에 느껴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다 필요 없다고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로 하자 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왜 이렇게 극단적이냐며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한테 호감을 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하물며 한 가족이 되려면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더니 자기가 더 서운하다면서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래요. 그까짓 거 핸드백 두 개 해봤자 돈 천만 원도 안 되는데 겨우 그걸로 제 사정을 이해해주는 자기 가족들한테 야박하게 굴어야겠냐면서요. 그래서 정말 야박하게 구는 건 내가 아니라 바로 당신 가족들이다 했습니다. 번번이 나한테 제대로 곁 한 번 내어준 적 없으면서 말로만 가족 타령을 해대며 내 등골에 빨대나 꼽으려고 하는 거야말로 정말 야박하고 뻔뻔한 짓이라고요. 그리고는 이런 가족이라고 하면 트럭으로 갖다 줘도 필요 없다, 나는 빠져줄 테니 한 핏줄인 사람들끼리 똘똘 뭉쳐 즐겁게 살라 했어요. 그리고는 주변 사람들이 보든 말든 파혼하자고 소리를 지르곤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이후로 어머님과 언니한테 번갈아가며 연락이 왔는데 자기들 때문에 정말 헤어진 거냐면서 뭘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구냐입니다. 그러면서 솔직히 저도 잘한 건 없지 않냐면서 그날 자기들도 매장 직원들 앞에서 얼마나 수치스러웠는지 알긴 하냐더니 그러니까 서로 없던 일이다 생각하고 지금부터라도 다시 잘 지내보자 뭐 그러는데 됐다 그랬어요. 솔직히 헤어졌다 생각하고 곰곰이 곱씹어보니 제가 훨씬 손해보는 결혼을 할 뻔했던 것 같거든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보나마나 가족이란 이유로 얼마나 간섭하고 참견하고 제 재산을 넘봤을까 싶은 게 그래서 후회 없습니다. 뜯기고 살 바엔 차라리 지금처럼 혼자가 백배 천배 낫다고 보니까요. 앞으로도 제 스스로 저 하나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렵니다.